티에스 엔터테인먼트 제공, 서울 는 연합뉴스, 이정현 기자는 티에스 엔터테인먼트가 아프리카티비, 한국안 무협회와 협약을 하고 엔터테인먼트 콘텐츠, 댄서 프로젝트, 시즌투를 제작한다고 사일 밝혔다. 이 프로그램은 아프리카티비 비제이를 대상으로 오디션을 열어 최종 선발된 팀에 대해 국내 유명 안무가들이 참여하는 트레이닝 기회를 제공, 전문 댄서로 양성해내는 내용이다. 오디션 공개방송은 오는 십오일 생중계하며 트레이닝 과정 등은 이달 이십이일부터 사 주 동안 매주 월요일 오후 여덟 시 공식 방송국 에이에프알이씨에이티브이 닷컴 슬래시 비제이씨오브이알디에이엔씨이 닫는 소괄호를 통해 실시간으로 시청한다. 티에스 엔터테인먼트는 이 프로그램을 시작으로 아프리카티비와 함께 다양한 프로그램을 제작할 계획이다. 이 소속사에는 비, 에이, 피, 소나무, 티알씨엔지 등이 소속됐다. 엘아이에스에이 골뱅이 와이엔에이 점 씨오 점 케이알 이천십팔 년 시월 사일 아홉 시 팔 분 송고.